여러분들 슬럼프라는 거 있죠. 정체기라는 거는 잘 하던 사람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슬럼프에 빠졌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해드리는 말이 축하합니다. 슬럼프 이거 뭐예요? 나 굉장히 그동안 잘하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칭찬해줘야 된다. PD님께서 독한 사람들이 공부를 잘한다라고 말씀을 주셨지만 굉장히 이거는 오해적인 소지가 좀 있어요. 뭐냐면 첫째, 이거는 초과 반복 연습. 내가 뭔가를 계속 반복해서 완전히 숙달화시켜서 아웃풋이 자동으로 튀어나온다. 이 훈련을 위해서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포츠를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어떤 사람이 계속해서 같은 연습하죠. 슛 연습 맨날 하고, 그 다음에 코비 브라이언트 이런 사람 같은 경우는 체육관에서 슛 몇백 개, 몇천 개씩 하루에 던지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내가 몸에 완전히 익게 하는 방법의 측면과 멘탈의 측면 좀 달라요. 나눠야 돼요. 멘탈적으로 내가 반드시 독해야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을 오히려 편하게 만드는 게 유용한 상황이 있어요. 이거를 방해 불안과 촉진 불안이라는 개념을 좀 아셔야 되는데, 내가 불안의 상태를, 내가 뭔가 지금 실전이 다가왔어요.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보고를 해야 된다든지 시험을 쳐야 될 때 이 뭔가 불안한 상황을 즐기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훈련을 받은 분들이 있어요. 이거 촉진 불안으로 만드는 분들이 있어요. 운동선수들 이런 분들 너무 잘하죠. 여러분들이 오해는 좀 벗어나셔야 됩니다. 언제나 내가 비장해야 되고 철저해야 되고 막 지독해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내가 최적의 퍼포먼스, 최적의 아웃풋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태를 찾는 것이 공부다. 내 인생에 있어서. 이걸 일단 기억을 해주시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 좀 봐두셔야 되는 게, 과연 내가 내 몸과 마음, 멘탈적인 부분을 좀 관리하는 부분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는가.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면 특히 직장인분들, 자기 개발하시는 분들이나 공부, 나 오늘부터 공부할 거야, 성적 올릴 거야 하시면 갑자기 너무 레벨을 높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스몰 스텝 전략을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기존에 하지 않았던 걸 목표로 삼을 때는 일단 첫째, 뇌의 본능이 거부 반응을 보입니다. 갑자기 환경이 바뀌거나 갑자기 어려운 일을 한다. 아무런 보호 장비 없이 북한산 암벽 등반 해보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요? 무서워서 안 되죠. 사람은 본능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옥상에 높은 곳에 올라가서 난간을 걸어보세요. 여기서 무서워라는 감정 왜 만들까요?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만듭니다. 내가 뭔가 새로운 공부를 할 때, 새로운 배움을 할 때 너무 난이도를 높게 잡거나 너무 환경을 급격하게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하기 싫다라는 감정을 본능이 만들어내요. 왜? 이거 생존에 유리하지 않은데 회피 본능이 발동하지 않는 정도의 조금 조금 변화를 만들어내는 게 너무 유리합니다. 뭔가 하실 때 너무 어려운 난이도로 잡지 마시고, 그 다음에 조금 구체적이고 해봄직한 걸로 한 달에 딱 한 권만 읽을까? 그 다음에 좀 바꿔서 또 한 달에 한 권 읽으려면 500페이지짜리 책이면 하루에 한 몇 페이지 읽으면 되죠? 한 13페이지 정도 읽으면 한 달이면 읽을 수 있거든요. 하루에 13페이지 읽어볼까? 다시 좀 나눠보세요. 오전에 3페이지, 오후에 6페이지, 그 다음에 저녁에 한 4페이지 읽어볼까? 이러면 되게 손쉬워져요. 오전에 3페이지 못 읽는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책을 많이 읽자고 하면 못 읽는 사람 속출합니다. 여러분들의 계획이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분들이 92%나 돼요. 미국 UCLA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좀 의식해 주시고, 너무 큰 변화, 너무 엄청난 이상적인 목표를 세우지 마시고, 너무 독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멘탈 관리를 잘하려면 방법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중요한 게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감사일기 또는 자기 전에 감사일기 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건 긍정의 마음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긍정의 마음이란 건 어떤 느낌이냐면요, 없던 긍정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제가 공부할 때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제가 시험 칠 때 사법시험 1차까지 제가 대학교 제적을 다녔어요. <laughs> 공부를 안 해가지고. 재입학을 하고 나니까 12월이었어요. 근데 사법시험 1차가 이제 2월쯤에 치거든요. 2월 중순에 친단 말이에요. 다 마무리하고 나니까 이게 1월 정도가 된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이제? 너무 떨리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방해가 저의 멘탈을 갉아먹기 시작한 상태가 되죠. 이때 이상하게 좀 엉뚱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긍정적이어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래 합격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나눠보셔야 돼요. 긍정이라는 건 현미경이다 이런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내가 없던 거를 만들어 생각한 게 아니라 뭔가 힘든 순간에도 찾아보면 내가 바꿀 수 있고 바꿀 수 없는 것들, 나에 대한 것들, 남에 대한 것들이 있고 내가 바꿀 수 있고 나에 대한 것들이 집중하는 게 긍정의 힘이에요. 내가 외부적인 게 뭐죠? 아까 제 상황에서 시험이 2개월밖에 안 남았다는 게 외부적인 거죠. 그다음 나에 대한 게 아니죠. 어차피 내가 바꿀 수가 없어요. 시험 기간 남은 거를 바꾸려면은 과거의 나를 <laughs> 돌아가서 타임머신 타고 가서 바꾸거나 또는 시험 일정 가가지고 막 건물에 있는 시험 일정을 다 바꿔야 돼. 안에 들어가서 몰래 침입 범죄가 되겠죠. 절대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바꿀 수 없는 거를 내가 무시해야 돼. 이게 긍정이에요. 바꿀 수 없고 나에 대한 거 아닌 거를 빼고 나에 대한 것과 바꿀 수 있는 거. 남은 두 달의 기간 동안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뭘까요? 일단 최대치의 노력이에요. 저는 그래서 3시간 잤어요. 3시간. 침대 모서리에서 자고 못 일어나거든요. 3시간 자면. 그다음 몸 위에 책을 올려놓고 잤어요. 그래야 일어나니까. 괴로워서라도. 3시간 잔 이유는 최소 3시간은 자야 논렘 수면, 뇌가 휴식을 하는 수면을 취하기 때문에 기억에 유리하대요. 그다음 몸 위에 책을 올려놓으면 잠을 또 깊게 못 자요. 결국에 책 치우려고 일어나게 돼요. 이렇게 잠을 잤고 그다음에 16시간 정도 집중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은 20시간 정도 됐고요. 밥 먹는 시간은 10분에서 30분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극한 상황 속에서 이걸 한 이유는 이게 긍정인 거예요. 죽고 싶어지죠. 사실 그렇게 살면 사람이 옥상을 보면 막 뛰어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 괴로워요. 목표가 긍정적이고 내가 바꿀 수 있고 나에 관한 것에 집중한다. 긍정의 마인드. 그 속에서 고통을 외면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난 잘 될까? 왜? 나는 남은 기간 동안 기적을 만들 수 있어. 그 이유는 뭔가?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확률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었고 기적적으로 제가 한 달 반, 두 달 만에 1차 합격할 수 있었던 거고. 긍정적인 마인드. 아, 나는 잘 될 거야가 아니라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뭔가, 거기에 집중해야겠다. 그리고 내가 이 공부하는 과정 자체가 너무 즐겁고 행복했다. 이 과정에 온전히 집중하고 결과를 받아들여야지. 포기해야지. 포기가 곧 긍정이 된다. 이런 것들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멘탈 관리 첫 번째 덕목이고 스포츠 심리학에서도 그래 다시 멘탈이라고 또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이 스님이라든지 아니면 목사님이라든지 아니면 신부님들 어떤 유혹이라든지 속세의 어떤 그런 것들과 초탈하신 분들조차 가끔 뉴스 보면 일탈하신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뭐 수도하는 분들이 아니면서 내가 옆에 핸드폰 놔두고 뭐 컴퓨터 놔두고 뭐 만화책 쌓여있고 그다음에 PC방 가깝고 뭐 친구들 막 언제든지 카톡 대답할 수 있는 준비되고 이 상태에서 공부가 될 것 같으세요? 왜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안 봐야 돼요. 첫째 가장 좋은 환경 조성 방법은 공부에 방해된 모든 걸 치우는 겁니다. 변호사님 요새는 변호사님 잘 모르시는데 컴퓨터로 수업 듣고 그래요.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컴퓨터에는 수업 듣는 강의 듣는 이외의 어플 다 지우세요. 차단하는 어플도 있잖아요.
내가 공부할 때 가장 방해되는 게 카톡이죠? 아니면 페북에 그 뭐야 메신저 주고받고 인스타 DM이죠? 다 지우세요, 제발. 공부 딱 거기 접속할 수 있는 것만 해두시고 나와 약속을 좀 해주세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 프로그램만 실행되게, 이 사이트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게 차단의 방법입니다. 직장인분들, 자기개발하시는 분들 자꾸 업무 시간이 부족하다, 자기개발 안 된다고 탓하지 마시고 카톡부터 좀 지우세요. 컴퓨터에서. 그리고 핸드폰 좀 멀리 하세요. 서랍 넣고 잠그세요. 멀리 사물함에 좀 넣어두시거나 맡겨놓으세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잘 하셔야 되게 내가 핸드폰 좀 비싸죠. 한 100만 원 하잖아요. 이게 100만 원보다 더 좋은 가치를 만드는 게 낫지 않나요? 방해는 멀리 할수록 좋다. 최근에 이런 디지털 기구들의 방해는 사이버 빌런이라고 부릅니다. 사이버 세계 악당이라고 불러요. 여기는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상책이에요. 두 번째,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메신저를 많이 써야 되는 기획 업무를 하거나 내가 그런 걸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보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억제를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는 보상이라도 좀 잘 주세요. 어떤 식으로 주느냐? 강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특히 이걸 만약에 보시는 어머님들, 부모님들 계시다면은 자녀가 오늘 하루 종일 막 게임하고 있다고 해서 아, 한심해, 롤한다, 한심해 생각하지 마세요. 강도는 확실하게 줘야 되는데 빈도를 얼마만큼 조절하느냐가 보상의 방법입니다. 너무 자주 주잖아요. 그럼 역치값이 올라가요. 이 보상으로는 난 더 이상 만족스럽지 않게 돼요. 본능과 이성이 싸우는 건데 본능은 충족을 시켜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보상의 횟수를 조절하는 게 방해를 억제하고 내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나 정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걸 주는 횟수를 한번 조절해 주시면 좋겠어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아무리 많아도 두 번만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요거. 세 번째, 보상을 수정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내가 어디 가자마자 핸드폰 바로 꺼내는 분들이 있어요. 책상에 앉으면은 일해야 되는데 공부해야 되는데 카톡부터 눌러보거나 메신저 눌러보거나 인스타 DM부터 확인하는 분들인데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저는 핸드폰 첫 화면이 뭔지 아세요? 비어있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여는 순간 생각을 한번 리셋을 할 수 있게. 그 다음 두 번째 장 그래도 넘기잖아요. 두 번째 뭐인지 아세요? 메모장만 나와요. 세 번째 장이 캘린더만 나옵니다. 네 번째 장에 가면 어플이 없어요. 저는 폴더만 있어요. 폴더 속에 찾아야만 그 어플을 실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일부러 내가 다른 좋은 것들을 할 수 있게. 처음에 습관을 바꾸는 거 어려워요. 야, 폰 보지 마 이러면 폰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폰을 보더라도 폰을 보는 습관 다음에 있죠. 습관 버튼 눌렀을 때 이 다음에 나오는 습관을 뭐를 연결시키냐. 안 좋은 습관으로 가게 하지 마시고 좋은 습관으로 연결되게 한번 다르게 설정을 해보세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멀리 해야겠다라는 인식을 가져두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거 없으면은 자꾸 내가 나를 실험하게 돼요. 이렇게 귓속에 악마가 속삭여요. 야, 공부해야지. 아니야. 오늘 밤에 그냥 친구들하고 그냥 소주 한잔 하자. 끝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나 오늘 책 읽어야 되는데 독서클럽 내일 모임해야 되는데 뭔 소리야. 일 열심히 했는데 와인이나 뭐 마셔. 그냥 넷플릭스나 막 이러면 끝나죠. 그래서 그런 것들 조절하는 게 필요하다. 기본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거꾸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 삶을 얼마만큼 기억하시나요? 지난주에 혹시 뭐 하셨나요? 지지난주 주말에 뭐 하셨나요? 그 지지난주 주말에 뭐 하셨어요? 내가 주말에 논 것도 잘 기억이 안 나요. 뭐 먹은지 기억하세요? 이번 주에? 잘 기억 안 나시죠? 근데 내가 과연 공부하는 어떤 배움의 과정은 과연 기억을 잘 하는가? 아마 대부분 못 하실걸요? 내가 이렇게 좋아하고 본능에 가까운 것도 못 하는데, 근데 공부라는 게 내가 가다가 지치고 여기서 못 벗어난 이유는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못 봐서 그래요. 기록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말씀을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거예요. 내 삶을 기록해야 돼요. 기록을 하는 사람은 아, 내가 점자 우상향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보는 건데 기록 안 한 사람은 그때그때 감정에 나를 맡겨요. 왜? 기억을 못하니까 내 삶을. 공부하시는 분들 얼마만큼 공부했고 성취도 얼마인지 꼭 좀 기록해 주시고 직장인분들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그걸 좀 기록을 좀 해주세요. 업무 일지 보면은 그래서 상사는 나를 굉장히 쉽게 평가하잖아요. 얼마 일했는지 얼마만큼 성취도 있는지 보고서로 받아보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을 관리하는 어드바이저가 될 수 있어야만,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봐줘야만 판단의 주체랑 오브젝트, 객체를, subject랑 오브젝트를 구별해야만 내 삶이 metacognition이라는 메타 인지가 되기 시작하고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원인을 모르고 감정에 휩싸이면 슬럼프에서 안 벗어나죠. 정체기에서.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다이어트를 실패했다고 쳐볼게요. 정체기가 왔어요. 도저히 다이어트 안 돼. 이때 다이어트 안 될 때 솔루션이 뭐죠? 뭐 식이를 하겠다, 열심히 운동하겠다죠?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로직 트리라는 게 있는데 왼쪽에다가 실패한 원인을 적으세요. 다이어트 실패, 결과를 적고 원인 한번 적어보세요. 어떻게 하냐? 그 다음에 술을 많이 먹었다. 그냥 식이 실패. 그 다음에 운동 부족. 운동 부족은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이 문 닫았다. 이건 뭐예요? 외부적 요인이죠. 내 이외 요인이죠. 이건 바꿀 수 없어요. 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는 아니에요. 다른 헬스장을 찾아보겠다. 정답이 돼야 되고 리서치한 시간을 더 많이 갖겠다. 컴퓨터 앞에 더 많이 앉아있겠다. 컴퓨터 앞에 앉아있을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겠다가 솔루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로직 트리를 통해서 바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 나에 대한 건지 외부에 대한 건지를 구별해야만 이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슬럼프라는 거 있죠? 정체기라는 거는 잘 하던 사람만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슬럼프에 빠졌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해드리는 말이 축하합니다. 왠지 아세요? 내가 공부 성취도가 항상 이런 사람은 슬럼프가 없어요. 왜? 인생이 슬럼프예요. <laughs> 배움이 슬럼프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게 더 안 좋아지든 덜 안 좋아지든 변함이 없고 안 느껴진다는 거예요. 맨날. 근데 잘하던 사람은 떨어진 순간 좌절해요. 여러분 1등 하던 친구가 2등 하면은 너무 부럽죠, 나는. 근데 그 친구 엄청 좌절하거든요. 미쳐버리잖아요. 마찬가지요. 내가 내 인생에 나의 배움에서 1등을 항상 하고 있었어요. 왜? 나밖에 없으니까 1등 하고 있었죠. 근데 어느 순간 2등, 3등이 되고 꼴등이 되는 거예요. 이때 슬럼프다. 이거 뭐예요? 나 굉장히 그동안 잘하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칭찬해줘야 된다. 그거를 좀 기억을 해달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감정 컨트롤하는 게 뒷부분이고 이성을 컨트롤하는 게 앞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메타인지 할 때 이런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런 말을 했어요. 모나리자 그린 분 아시죠? 훌륭한 화가는 따라한다, 모방한다. 그렇지만 위대한 그레이트한 예술가는 훔친다. 완전히 내 걸로 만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이폰도 뭔가 되게 신비한 뭔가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게 스크린 같은 건 싱가포르에서 미리 개발이 돼 있었고 터치 스크린. 그 다음에 또 다른데 그다음 아이팟 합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성과라는 것들은 많은 것들을 차용해서 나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블렌딩을 해낸 결과물이다. 우리 삶을 사는 모든 방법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되게 재밌는 게 대학을 졸업하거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나는 주체적인 인간이 돼야겠다든지 뭔가 새로운 걸 자꾸 시도하래. 맨 땅에 뭔가 헤딩하려고 하는데 그러려고 하지 마시고 남이 했던 방법을 철저하게 좀 따라 해봐 주세요. 수학 공부할 때도 제발 개념 갖고 문제 풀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정립된 정확하게 체계화된 해설대로 사고하는 법도 좀 익혀주세요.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방법을 내가 먼저 익힌 후에 그거를 변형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intuition이에요. 직관이에요. 직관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에요. 직관은 수정의 형태와 그 다음에 집적의 형태 두 개로 나뉘는데 남이 해놓은 걸 직접부터 해야 돼.
여러분들 외국 여행 갈 때 러시아의 뒷골목 목숨 걸고 가시나요? 프랑스의 샹젤리제 거리도 있지만 다른 골목 몇 구, 20 몇 구 이런 데 가면 굉장히 위험하단 말이에요. 목숨 걸고 그런데 여행 안 하시잖아요. 미리 찾아보시지 않나요? 여기 갔던 사람이 이 맛집이 맛있대 하시지 않나요? 근데 이상하게 공부할 때든지 자기 개발할 때는 맨 땅에 헤딩해서 그냥 그때부터 책 정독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남은 과연 어떻게 했는지 봐야만, 아, 이 과정은 요 길로 간 사람, 요 길로 간 사람, 요 길로 간 사람이 있구나. 아, 요 길로 가면 뭐로 가도 서울로 가는구나를 내가 간접 경험을 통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여기쯤 와 있네? 내가 예를 들어 서울에 올라갔는데 오늘 가다 보니까 뭐 거제도가 보이고 그다음 광양이 보이고 옆으로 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부산에서 출발했는데, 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어떤 사람이 여기서 왼쪽 해안 라인을 타고 올라가서 목포로 올라간 다음에 광주 지나가지고 천안 가서 서울로 간 사람이 있었어요. 이러면 내가 어디쯤 있고, 아, 지금부터 방향은 목포로 간다. 그다음에 천안으로 간다. 서울로 간다. 이렇게 수정이 되는데 모르는 분들은 계속 가다가 땅끝 마을로 가버린다. 해남으로 가버린단 말이에요. 왼쪽 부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왼쪽으로 그냥 그러다가 에이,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봐. 내 길이 아닌 게 아니라 잘못 길을 드신 거죠, 방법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발 다른 사람들이 미리 나보다 먼저 간 사람인지 이제 철저하게 모방해 주세요. 여러분들 자기 개발하거나 재테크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많은 요즘 소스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모델 하나 정하세요. 그 다음에 인생을 한번 추적을 해보세요. 이 사람은 어떤 생각으로 이걸 선택했을까? 이 방법들이 뭐가 있었을까? 다른 대안은 뭐가 있었는데 왜 이걸 했을까를 알아야만 이게 내게 되지, 왜라는 질문이 빠지면 길을 선택할 수 없어요. 어떤 길이 있고 왜 선택했는지를 아셔야만 내가 정체기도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뭔가를 공부하거나 잘못된 길로 들어쓰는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좀 모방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나를 현명하게 이끄는 방식이 중요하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남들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너무 몰아치고 동기부여 영상만 보시면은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 마음의 연료 자체가 소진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걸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게 아닌 상황이라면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께서 인생의 책임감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야, 네 말 들으니까 내가 되게 무책임하게 사는 사람 같다. 그 뜻이 아니라 내가 뭔가 행동을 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자꾸 의지적인 부분을 보시는데 판단의 자료를 넓히는 게 중요합니다. 공부라는 거는 다른 의미에서는 앞으로 내 삶이 어떻게 될까, 뭐든 다 받아들이겠어 책임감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 이걸 선택하겠어라는 게 책임이라고 다르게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뭐가 일어나도 내가 책임질 게가 아니에요. 아는 만큼 책임질 수 있다라는 사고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조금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공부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지, 이걸 하면 어떤 위험이 있지, 어떤 불이익이 있을 수 있지, 그런 책임감 속에서 마지막으로 가야 될 목표는 행복이에요. 행복. 여러분들이 공부 자체가 수단이 되면 안 되고요. 뭔가를 할 때 결과에서 조금 초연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공부해서 너무 좋았어. 내 삶을 한 단계 성장시키는 과정, 계기를 내가 마련함으로써, 그거를 겪음으로써, 내가 거기에 몰두하고 책임을 다함으로써 나는 너무 행복했다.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공부기 때문에 남보다 잘할 수 있다는 말 안 했어요. 내가 여러 개 할 수 있는 것 중에 공부를 제일 잘할 수 있고, 나의 선택과 나의 책임으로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 한 거기 때문에 행복의 전제 조건 자격이 없다면 공부도 마찬가지다. 공부에도 전제 조건과 자격은 필요하지 않다. 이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그런 의미로 좀 긍정적인 의미의 동기부여가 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